박정희 대통령 각하 그 사진전 유물을 보관한 아, 그런 장소에 왔습니다. 오늘 충청 어, 연합 뭐 애국 그 동지회를 만들어서 이제 우파 운동을 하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온 길에 어, 관에 이제 몇 개 중요한 그 유물들이 있어서 그걸 좀 여러분한테 설명해 드리려고, 여러분이 보시면 이게 바로 김좌진 장군, 김좌진 장군이 쓰던 금고입니다. 독립자금 음? 모아놓던 금고입니다. 이게 여기 이제 금고 설명서가 있죠. 아, 백야 김좌진 장군이 에, 사용하시던 그 독립자금도 비, 비밀 보호했던 금고, 그거를 이제 또 이분이 구해서 가지고 계십니다. 어, 그 다음에
우리를 이곳으로 불러주시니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아버지여, 우리의 마음과 정신과 우리의 정성을 모아서
여기에 국부 이승만 박사께서 이화장에 계실 때, 아, 그리고 경무대에 계실 때 그 한약 약탕기입니다. 약탕기.
어머, 이거요?
그래서 예, 이게 이제 약탕기죠. 그 다음에 조제기. 예, 이게 이제, 아, 그 약탕기에서 이제 울궈낸 보약을 이제 담는 그릇.
예, 예,
그래서 최자선 박사라고 아주 유명한 분인데 이분이 기증하신 거예요. 그래서 이승만 박사가 건강 비결이 타고난 것도 있지만 이렇게 좋은 한약, 어?
예,
보약을 좀 주셔서 어, 그랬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또 시작하네요. 그럼 이따 나중에 또 해도 말씀하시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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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